ASMR. 엄청 맛있어?
안 돼. 밥 먹을 땐 귀도 안 건드려.
괜찮아.
그니까.
아, 큰일 안 되는구나. 뭐야?
뭐?
못 찍었어. 좋아! 좋아!
<laughs> 아니, 저희 촬영하려고 그러는데 엄지씨 식사 소리 때문에 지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요? 얼른 해, 촬영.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방학게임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엄지의 사료 네, SMR로 시작을 해.
먹방으로 시작을 해봤습니다. SMR이요?
네. <laughs>
야, 오늘 정말 여러분들이 정말 너무 재밌다고 해외에서까지 난리난 그 컨텐츠입니다. 흔한 리뷰! 난리가 났죠?
아, 그래요? 언제 한 적 있나요?
오늘 처음 하는 건가?
아.
아, 오늘 처음 하네요.
<laughs>
네. 아마 난리가 날 것 같아요, 나가면은. 네. 요새 저희는 유튜브 트렌드 좀 따라가야 되잖아요.
네.
근데 저희는 흔한 남매 컨텐츠 특성상 스토리를 입혀야 돼요.
네.
그리고 아무 컨텐츠나 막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네.
근데 요새 접어먹는 사탕, 요게 유튜브의 대세더라고요. 저희가 스토리는 못 입혔습니다. 대신 흔한 일상에서 편하게 리뷰를 한번 찍어보자.
<laughs> 솜사탕 vs 저먹는 사탕 뭐 이렇게도 한번 짜볼까도 했는데, 네, 결국은 흔한 일상으로 이렇게 컨텐츠가 왔습니다.
이게 세계적으로 인기인가봐요. 유튜브에서 많이 드시더라고요. 접어먹는 사탕. 도대체 오늘 어떤 음식인지 제가 제대로 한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귀한 몸이에요.
귀한 몸이에요?
해외에서 물 건너온.
수영을 잘하는구나. 자, 그러면 한번 싹 까갖고 어떤 사탕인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간 네, 비닐 껍데기부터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약간 고무장갑 껍데기 같기도 한데요. 자, 앞에는 슬랩스. 정식 명칭은 슬랩스인가봐요. 이거 청동시대 청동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 국사책에서 보면 아시죠?
똑같다.
썰어볼까요? 저는 빨간색입니다. 이거를 어떻게 접어먹는 거야? 얇아서 접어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러니까 뒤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설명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한쪽 면에 껍질을 벗깁니다.
네. 네.
벗기고 요 사탕을 반으로 접고
재밌다. 사탕을 반 접으래.
그러면 돌돌 말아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접어먹는 건가 봐요.
비닐 다 떼.
아, 비닐 있다. 특별한 건 없어요.
됐다, 완성.
저 아까부터 먹고 있었는데요.
알았어요. <laughs> 뭐 초등 돌리듯이 돌려. 짠.
근데 이거 그거야. 페인트 사탕이랑 맥주 사탕 섞어놓은 맛이야.
아, 색깔 변했다.
어릴 때는 입술에 바르는 그런 게 없잖아. 초등학생 때 빨간색 사탕 사서 입술에 이렇게 막 했었는데, 그리고 입술 빨개져가지고 립스틱 바른 것처럼.
빨간 사탕. 맞아요. 어떻게 빨개졌어요? 리뷰 뭐 더 어떻게 해야 돼요?
맛 리뷰 좀 해주세요.
그냥 사탕이에요.
그냥 접어먹는 재미가 있는 사탕? 근데 다 먹네요.
죄송해요. 이게 씹혀요. 아예 딱딱한 건 아니고 얇은 게 이렇게 접다 보니까 이게 씹혀요.
뭔가 센 맛이 있는데?
셔. 신맛이 나.
아니 신맛이랑 뭔가 좀 약간 매운맛이 있어.
매운맛 있다고요?
매운맛이 뭔 말인지 알 거야. 먹어봐. 그거 내 입냄새야.
그니까
어. <laughs> 먹어봐.
그거 왜 먹어?
<laughs> 야, 무슨 쓰레기 보듯이 먹어 뭐냐?
쓰레기 보듯이 아니고 똥 보듯이 봤는데.
<laughs> 아, 그래?
근데
응. 정답 나무늘보. 아니다, 나무뚱보.
이거 맛이 좀 떨어져요.
아니 근데 막 맛이 없다는 아닌데 우리 입맛에 생소할 뿐이야.
잘 말해주는 것 같고요.
이런 놀이를 할 수 있다.
있다. 립글로즈 대신 바를 수 있다.
있다.
어? 그 3D 관람을 할 수 있다. 애기가 <laughs> 튀어나오고요. 네, 뭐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할 수 있는 게 많네요. 먹는 건 맨 마지막에 하세요. 놀이를 다 하시고 그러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또 네.
네, 제가 봤을 때 잠깐만요. 흔한 리뷰 2번 하고 왠지 못 볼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이 들긴 하는데 <laughs> 여러분
리뷰는 망했지만 우리 디아들 I love you!
어때요? 우리 냐님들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혹시 다음에도 궁금한 음식, 궁금한 뭐 장난감 이런 거 댓글로 신청해주시면 저희 흔한 리뷰가 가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지 똥 쌌다.
어? 뭐야?
아,
아, 뭐야? 아까 사료 먹고 지금 이제 저 아니 네.
소화가 빠르네.
저희는 엄지 응가치우러 갈게요.
안녕.